그러면, 그러면 설계 및 시공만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반성해야 돼요. 일 년 안에 합격해야 <clears throat> 점검 실무 하시는 분들이 일 년 만에 합격한 사람들 거의 없어요. 최하 삼 년, 오 년 이 정도 공부한 사람들이 합격해요. 그게 뭐야, 뭐겠어요? 일 년 공부해서 다 외우는 것이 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치가 된 사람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. 설계 및 시공 같은 경우는 왜 합격자가 적냐? 그냥 문제집 한 권 갖고 대충 풀어보고 넘어가는 거야. 지금 이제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해드리는 것은, 어, 맨날 이제 자동화재 탐지 설비 <laughs> 그 화재안전 기준만 죽으라고 외우고 있다 보면 이런 이제 어떤 그 원리들을 전혀 모르고 하다 보니까 가슴이 안 하다, 안 하다. 실질적으로 우리 설계 및 시공에서 쓰시오 하는 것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어디냐면 가스기하고 자탐이에요. 다른 것들은 잘 안 나와. 다 계산 문제 요즘에는. 그죠? 거의 계산 문제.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올 때는 구십 퍼센트도 나온다는 얘기죠. 최근, 최근 트렌드가. 예전에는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인데 지금은 점점 계산 문제가 포지션이 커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, 제가 이제 뭐 설계 및 시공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런 이야기 한 거잖아. 차라리 다른 거 하지 말고 계산 문제 몰빵해라. 그러면 설계 및 시공에서 계산 문제만 가지고 승부를 걸면 육십 점 이상 충분히 맞을 수 있다 이거지. 다 안 해버려도. 다 안 할 수가 있나요? 화재안전 기준에 뭐는 해야 돼요? 숫자 나온 것들은 다 외워야 되죠. 그죠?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, 우리가. 해봐야 몇 페이지 안 되는데. 그죠? 그러면, 그러면 설계 및 시공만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반성해야 돼요. 일 년 안에 합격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점검 실무 같은 경우는, 점검 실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거는 알아야 돼요. 점검 실무 하시는 분들이 일 년 만에 합격한 사람들 거의 없어요. 최하 삼 년, 오 년 이 정도 공부한 사람들이 합격해요. 그게 뭐야, 뭐겠어요? 올 일 년 합격해가지고, 아니, 올 일 년 공부해서 다 외우는 것이 칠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. 아니, 개수가 육십 퍼센트, 칠십 개가 아니고 내가 천 개를 외웠는데 이거를 천 개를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치가 된 사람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사람 머리는 다 비슷하다는 얘기예요.
이 년이 되면 내가 한 번 외운 데다 더 씌워서 또 외웠잖아요. 팔, 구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. 그럼 이때 합격할 수 있고, 안 된 사람은 삼 년째 되면, 삼 년째 열심히 하면 거의가 다 넘어가요. 왜? 이제 세 번째 하면은 최소한 내가 일 년에 할 때 삼십 번 외웠으면 삼 년 가면 백 번 외운 거예요. 백 번. 백 번 외우면 머릿속에 새겨져, 새겨져. 돌머리를, 돌, 돌머리 들일수록 더 잘 새겨져. 왜? 돌에다가 새겨불면 지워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가는 거고, 설계 및 시공 같은 경우는 왜 합격자가 적냐? 그냥 문제집 한 권 갖고 대충 풀어보고 넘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오지도 않는 화재안전기준 죽으라고 외우고 있어요. 시간을 분배를 잘못했더니 설계 및 시공만 보시는 분들은 팔십 퍼센트를 계산 문제에 투자해야 돼요. 나머지는 화재, 화재안전기준 정도만 외워가지고 승부를 봐야 되겠다. 나머지 나오면 어떻게? 다른 건 나오면 나올 수도 있는데 틀려야지 어떻게. 백 점 맞을 거예요? 육십 점만 맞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자, 계산 문제를 아무리 잘해도 백 점 맞을 수 없어. 왜? 허벌나게 어려운 것들이 한두 문제 끼어 꼭. 그죠? 생전 듣도 보도 <laughs> 문제가 끼어. 내가 공부한 것 중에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그런 것도 다 넘어가겠지만 나는 한 번도 안 풀어본 문제가 꼭 한두 문제 나와. 그게 몇 점이에요? 십 점 정도. 그거 뺀다 해도 최소한 오십 점 이상을 확보를 할 수 있는 거죠. 거기에 꼭 쓰시어 나오면 안 빠지고 나온 것이 화재안전 기준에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계 및 시공이 쓰는 문제가 백 퍼센트로 보면, 얘를 백 퍼센트로 보면 화재안전 기준에서 나온 것이 팔십 퍼센트예요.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다른 것에서 나와요. 뭐에서 나올 수 있겠어요? 뭐 건축법에서 나올 수 있고, 위험물에서 나올 수 있고, 뭐 그다음에 소설 안에서도 나올 수 있고, 그죠? 소방시설법, 뭐 기본법에서 나올 수 있고, 다중요소 특별법에서 나올 수 있는데, 설계 및 시공은 지금까지 보면 화재안전 기준이 주를 이루더라는 얘기죠. 그죠? 두 가지만 하면 백 점은 못 맞아요. 두 가지 하면. 근데 육십 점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다. 그런 거죠.
합격할 때까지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.